이천이십이 년 검은 호랑이의 해 임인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의 첫 해는 독도에서 아침 일곱 시 이십육 분에 떠오른다고 하는데요. 코로나로 인해 전국 해돋이 명소가 통제돼 무척이나 아쉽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코로나가 종식되길 바라며 내년에는 울산에서 어떤 이슈들이 떠오를지 미리 알아봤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가장 큰 이슈에는 대선과 전국동시지방선거가 있습니다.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 제팔 회 전국동시지방선거는 유월 일일에 치러질 예정입니다. 울산 시장 선거에도 쟁쟁한 정치인들이 출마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어떤 정책으로 누가 시민들의 선택을 받게 될지 벌써부터 궁금해지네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육일 울산의 첫 공공미술관인 울산시립미술관이 개관합니다. 울산 중구 북정동에 건립되는 울산시립미술관은 전시실과 수장고, 다목적 공간을 갖춘다고 합니다. 개관 기념으로 울산의 도시 정체성을 담은 미디어 아트, 포스트네이처 특별전 등 전 세계 열네 개국 화가 칠십여 명의 작품을 전시할 예정이라고 하니 개관하면 꼭 한번 둘러보시길 추천합니다. 열일곱 개 시도 중 청년 유출이 가장 큰 울산. 청년들을 잡기 위해 울산시는 청년 지원 강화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내년부터 만 이십사 세 청년에게 오십만 원씩 청년수당을 지급하고 무주택 청년들에게 매달 임차료와 이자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아직 구체적인 시기는 나오지 않았는데요. 교육, 의료, 문화시설 등 정주 여건도 같이 확충돼 청년들이 살기 좋은 도시로 거듭났으면 합니다. 올해 제백이 회 전국체육대회는 코로나 여파로 일반부와 대학부 경기는 취소됐고 십구 세 이하부 경기만 진행됐었죠. 오랜 기간 대회를 준비한 선수들에겐 아쉬움이 많았을 것입니다. 내년 백삼 회 전국체전은 시월 울산에서 개최됩니다. 시월 칠일부터 시월 십삼일까지 칠 일간 울산 종합운동장 등 칠십일 개 경기장에서 마흔일곱 개 종목이 시행될 예정으로 내년에는 코로나로 연기, 축소되는 일이 없길 바라봅니다. 한편 송철호 울산시장은 통일부와 긴밀하게 협조해 북한의 참가가 성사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내년 대선 공약으로 채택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과연 울산에 북한 선수들이 방문하게 될까요? 십이월 십일일부터 울산 시내버스 노선 개편안이 시행 중입니다. 시민들의 의견을 청취해 이천이십이 년에도 계속 개편해 나갈 것이라고 하는데요. 어떻게 개편되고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자차 없이는 방문하기에 가깝지만 먼 울산바다. 이젠 한층 편리하게 오션뷰 식당과 카페에 갈 수 있게 됩니다. 케이티엑스 울산역에서 병영사거리까지 달리던 오천삼 번 리무진버스가 북구 대안마을 입구까지 연장돼 정자, 강동바다까지 빠르게 갈 수 있습니다. 율리에서 대왕암공원을 달리는 백사 번 버스도 차량이 증차됐고 일산 대왕암을 달리는 구백삼십이 번 버스도 신설됐습니다. 앞으로는 또 어떤 노선들이 개편될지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이천이십이 년 울산에서 이슈가 될 만한 키워드를 정리해보았는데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이천이십이 년 키워드는 어떤 것이 있나요? 이천이십일 년 마무리 잘하시고 이천이십이 년에도 울산매일 유티비와 함께 행복한 한 해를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